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에서 찾아볼 수 있다고 한다면 어떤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좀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건 다른 거 아니죠. 바로 우리의 어머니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어머니, 그 어머니의 사랑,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 수 있는 가늠자 역할을 해줄 수가 있죠. 부모가 자식이 잘못되면 그냥 내버려 두는 부모 없습니다. 만약에 자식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도 그냥 그 자식을 내버려 둔다고 한다면 아마 친부모가 아닐 가능성이 훨씬 더 많을지도 모릅니다. 자식이 잘못되면 반드시 회초리를 들어서라도 그 자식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 이게 바로 부모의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는 목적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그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를 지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복, 그 복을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너무나 안타깝죠. 그래서 어떻게 해서라도, 아니 징계를 통해서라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돌아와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 마음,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런데도 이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죄악으로 인해서 어떤 징계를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칼과 기근과 전염병, 이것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벌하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가서 오랫동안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자, 오랫동안 70년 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한다. 이 말은 어떤 의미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이 얼마나 큰지를 아는 거예요. 무조건 용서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죄값을 그들이 받게 하는 거예요. 그 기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얼마나 큰가 이거 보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값을 정리하게 하고 자신들의 죄가 무엇인지 돌이키게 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자, 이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자 결단하기를 바라고 계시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는 결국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의 깊이, 그 넓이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성도가 잘못할 때 우리가 아무런 징계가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까요? 계속해서 죄악된 길로 죄악된 길로 달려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나중에는 가능성이 없어질 정도로 완전히 죄악에 빠진, 다시 구제할 수 없는 구제불능의 사람으로 변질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때때로 징계를 주시는 거예요. 그 징계를 통해서 경고하고, 그 징계를 통해서 막고, 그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는 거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경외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까? 어떻게 하면 죄로부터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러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에서 떠나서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과 맺었던 그 약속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이렇게 신실하신 분이에요. 야, 내가 너희 조상하고 약속했지 내가 너하고 약속했냐? 너가 그렇게 죄를 짓고 내 말을 듣지 않고 네 맘대로 살면 마음껏 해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에게 약속했기 때문에 비록 이 후손들이 죄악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 약속을 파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약속을 지키려고 하나님께서 참으시고 하나님께서 배려하시고 하나님께서 길을 만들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들이 잘못했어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과 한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려고 끝까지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이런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오늘 하나님이 내게 어떤 하나님이신가, 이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배워야 될 줄 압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죄에 대해서 징계하시고 죄에 대해서 징벌을 내리시는 것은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힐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큰지를 알려주는 거고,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우리가 죄에서 해방될 길이 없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모든 성도들이 죄로부터 벗어나고 죄로부터 자유케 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모든 죄로부터 자유케 돼서 정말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떤 고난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 고난 속에서도 은혜를 베푸시고 그 고난 속에서도 여전히 신실하신 약속을 지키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때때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사랑을 기억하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늘 감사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겠다, 그런 결단이 우리 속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된 삶을 통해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